자, 오늘은 구독자 요청 테스트 간단한 거 하나 할게요. 요런 댓글입니다. 유리막을 올렸을 때와 안 올렸을 때 물때나 워터스팟 발생 확률이 어떤 게 덜한지 궁금합니다. 간단하게 유리막 올린 거랑 안 올린 거랑 물때가 어떤 게 덜 생기나 덜 생기나 그거 한번 볼게요. 요 차는 정확하게 한 달 전, 오늘이 11월 5일입니다. 10월 5일날 요 유리막 작업을 했고요. 반을 정확하게 나눠서 요쪽에 유리막을 올리고 요쪽은 그냥 물왁스만 한번 살짝 바른 그런 상태입니다. 유리막 작업을 한 다음에 뭐 먼지도 굉장히 많이 앉았고요. 비도 몇 번 왔었어요. 그 상태에서 외부에다가 방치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상태에서 어떤 게 워터스팟 생기는지 한번 볼게요. 자, 요쪽 라인이 가운데 여기 라인이 보이시죠? 요거 기준으로 여기가 유리막 올린데 안 올린데 일단 색감 차이는 분명히 있습니다. 가까이서 한번 보도록 하죠. 요거 유리막 올린 부분, 뭔가 이물질이나 그런 건 상당히 있습니다. 세차를 한 달 동안 안 한 상태라서. 자, 그리고 유리막 올리지 않은 부분, 얘도 마찬가지로 이물질이 많이 묻어 있는 상태죠. 가운데로 가볼게요. 자, 여기 요 라인 기준으로 여기가 유리막 올린데, 그리고 가운데 부분, 요 부분은 테이프 바른 데입니다. 여기는 물왁스도 안 올리고 아무것도 안 올린 그 자리고요. 요 왼쪽 오른쪽 부분, 요 오른쪽 부분 여기가 그냥 물왁스만 바른 상태. 유리막 올린 데는 먼지나 워터스팟 같은 게 굉장히 조그맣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물왁스를 바른 곳은 요렇게 크게 크게 형성되어 있는 애들이 조금 있습니다. 아무것도 바르지 않은 곳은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죠. 요런 차이가 있습니다. 후드 같은 경우는 약간 경사가 있죠. 그래서 어지간하면 좀 흘러내립니다. 그럼 경사가 없는 부분, 물이 고이는 부분, 그 부분 한번 볼게요. 자, 후드 끝부분입니다. 후드가 각이 져서 올라와서 여기는 약간 평평한 부분이에요. 요만큼 부분은, 요 부분 좀 볼게요. 요 부분도 경사가 있는 부분이나 없는 부분이나 거의 비슷하게 뭐 워터스팟이 크게 생겼다라는 느낌이 들지는 않습니다. 자, 그럼 물왁스 바른 데 쪽으로 가볼게요. 자, 물왁스만 바른 데는 요렇게 조금 크게 형성이 되어 있죠. 물이 아무래도 이쪽 부분은 평평한 부분이기 때문에 물이 고여 있을 수가 있습니다. 요런 곳들이 오래되면 워터스팟이 되는 겁니다. 요런 식으로 넓게 보면 요런 느낌이에요. 자, 요쪽 부분에 요쪽 라인에 씻기지 않은 그런 워터스팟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모양들이 좀 보이죠, 여기. 반면에 여기 유리막 올린 데는 그런 부분이 거의 보이진 않습니다. 이 차는 지금 한 달 동안 세차를 하지 않은 상태입니다. 워터스팟이나 뭐 이물질이 얼마나 묻는지 확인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오늘 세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세차는 특별한 방법은 아니고요. 그냥 여러분들 일반적으로 하는 뭐 그런 순서로 세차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일단 고압수로 한번 떨궈내 보겠습니다. 고압수는 큰 이물질만 떨궈내는 거지 뭐 고압수가 만능은 아닙니다.
고압수만 한번 해봤어요. 지금 상태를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유리막 올린 부분 아직 표면에 이물질이 많기 때문에 비딩이 엄청나게 형성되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형성되려고 노력하는 뭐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여기는 무락스만 바른 상태. 유리막을 올린 데랑 조금 차이가 있죠. 이거는 뭐 너무 당연한 거니까. 자, 이런 부분이 워터 스팟이 생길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한번 볼게요. 그렇게 워터 스팟이 보이고 그러진 않습니다. 그럼 계속 세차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폼건도 한번 뿌려 보겠습니다. 폼건이 얼마나 효과가 있는가 그것도 좀 궁금하긴 한데, 일단은 오늘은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하는 세차 방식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고압수를 뿌려내고 이제 미트질을 하면 되는데, 비딩 상태를 한번 볼게요. 아직까지는 유리막 올린 데는 비딩이 서서히 살아나는 듯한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일단 미트질을 한번 해보면 조금 더 살아나겠죠. 자, 거품을 조금 형성을 해주시고 미트 작업을 합니다. 미트 작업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건성으로 설렁설렁, 아, 이 너무 귀찮아, 이거를 너무 빡빡 문지르기 너무 귀찮은데, 약간 그런 생각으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너무 열심히 해서 내가 이 미트질을 엄청 빡빡 때미듯이 빡빡해서 모든 도장면에 있는 이물질을 없애버리겠어, 그렇게 하시면 스크래치가 발생을 하는 거죠. 자, 무락스만 올린 부분은 한 달 정도 방치를 하니까 무락스의 능력은 사실 보기가 힘듭니다. 뭐 약간 비딩이 형성되는 것 같기는 한데 뭐 이 정도면 다 날라갔다고 봐야죠. 반면에 유리막은 그래도 유리막은 유리막이다. 아무래도 무락스보다는 훨씬 더 오래 가는 건 사실입니다. 발수 괜찮죠? 자, 한번 봅시다. 유리막 올린 부분에는 비딩이 거의 살아났습니다. 그리고 무락스는 사실 없죠. 무락스 쓰시는 분들, 이게 뭐 오해하실 수도 있는데 무락스가 나쁘다, 유리막이 좋다, 뭐 그런 영상이 아니에요. 무락스는 무락스의 장점이 있는 거고 유리막은 또 유리막의 장점이 있는 거고 그런 겁니다.
자, 세차는 요 정도까지만 할게요. 이게 뭐 일반적으로 하는 그 노멀한 세차 정도 수준이니까 요 상태에서 워터 스팟이 얼마나 생기는지 한번 확인해 봅시다. 경계선이 여기인데 조금 잘 안 보이시죠? 경계선을 그어놓고 시작할게요. 지금 세차하기 전에는 유리막 핸대와 안 핸대가 차이가 극명하게 나타났는데 세차를 하고 나니까 제가 눈으로 봐도 구분하기 힘들 정도로 비슷합니다. 봅시다. 자, 유리막 핸대 안 한대.
자, 워터스팟이 굉장히 많이 보이죠. 조그만 짜잘한 워터스팟. 이런 스크래치는 자동 세차에서 난 스크래치고요. 자, 이쪽 편 보겠습니다. 얘도 워터 스팟이 안 생기는 건 아니에요. 제가 눈으로 봤을 때도 오른쪽이나 왼쪽이나 워터 스팟의 개수는 거의 비슷해 보입니다. 여기 유리막 올린 부분이고요. 여기는 유리막을 안 올린 부분. 자, 구독자분께서 질문하신 거에 대한 부분만 답을 드리면 유리막 올린 데나 안 올린 데나 워터 스팟은 비슷하게 생깁니다. 자, 그럼 추가적으로 워터 스팟을 어떤 식으로 지우는 게 가장 효과적인가? 첫 번째는 워터스팟 지우는 전용 워터스팟 리무버 그런 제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제품들, 예전에 이런 제품들을 비교 테스트한 그런 영상이 있으니까 이 부분 참고를 해주시고요. 그걸로도 안 지워진다, 조금 심한 것들은 이런 제품으로 지워지지 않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그나마 안전하게 페클로 한번 작업해 볼 수는 있습니다. 페인트 클렌저라는 도장면에 손상이 거의 없이 그렇게 세정하는 그런 컴파운드 비슷한 개념인데 연마제는 들어있는 것도 있고 안 들어, 그까지 얘기하면 깊으니까 하여튼 페인트 클렌저라는 게 있습니다. 그런 걸 한번 작업해 보시고요. 그래도 안 된다 그러면 약간 연마제가 들어있는 그런 컴파운드로 작업을 하셔야 됩니다. 자, 번외적으로 말씀 한번 드렸고요. 지금 보니까 요 정도의 워터 스팟이 가장 우리가 제품 테스트하기가 좋은 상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워터스팟 리무버 테스트를 한 번 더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로 나온 제품도 있을 수 있으니까요. 그래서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구매를 해서 다시 한번 워터스팟 리무버 비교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